국토교통부 장관 원희룡입니다. 오늘 좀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번 주 목요일부터 화물연대가 또 운송 거부를 하겠다고 예고를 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지난번 운송 거부 때 화물연대의 요구 조건 중에서 합리적인 부분은 받아들이고 무리한 사항은 원천적으로 수용하지 않는 방향으로 합의를 해서 운송 거부를 철회했었죠. 그 내용이 여러분께 제대로 전해지지 않아서 국민들 여러분께서 돌아가는 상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요. 이번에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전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화물연대가 운송 거부를 하는 정확한 이유, 그리고 그 운송 거부에 대한 국토부의 입장에 대해서 명확하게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화물연대는 도대체 왜 운송 거부를 또 하는가? 화물연대는 올해 여름에 이미 팔 일간 운송 거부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자동차, 철강, 석유화학, 시멘트 등 여러 업종에서 일조 육천억 원 상당의 피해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올해 말로 일몰로 끝나는 안전운임제를 영구화하고 품목을 확대해달라는 요구를 했었는데요. 당시에 제가 화물연대와 대화를 통해서 안전운임제 연장은 고려할 수 있다. 하지만 영구화나 품목의 확대는 불가능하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을 했고요. 안전운임제의 연장을 위해서 협의를 해 나가기로 합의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안전운임제는 국회에서 입법으로 정할 사항입니다. 지금 국회가 이 점에 대해서 조금 늦어지기는 했습니다만은 이 처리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화물연대는 민주당 측에서가 자기네들이 요구하는 사항을 담은 그런 개정안을 내놓은 것을 빌미로 해서 정부와 화물연대와의 합의의 내용이 없었던 내용들을 추가적으로 담고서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에 국회에서 논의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연말까지는 안전운임제의 삼 년 추가 연장안을 입법을 하겠다라는 것을 당정협의를 통해서 명확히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물연대는 운송 거부에 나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아침에 정부와 국민의힘은 당정협의를 통해서 올해 말 일몰로 종료되는 안전운임제의 시한을 삼 년간 더 연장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즉 정부는 화물연대와의 약속을 지킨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물연대가 일방적으로 돌입하는 운송 거부에 대해서 저희 국토부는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는 것이 저희의 입장입니다. 즉 일몰제 연장은 약속대로 입법화하겠지만 품목 확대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안전운임제라는 단어, 특히 그 중에서 안전이라는 말이 잘못 붙여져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안전운임제는 이해 당사자인 화주, 물건의 주인이죠, 운수사, 그다음 차주, 이 삼자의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난 삼 년간 이 안전운임제를 시행해본 결과 교통안전의 개선 효과는 아직까지 불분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전은 검증되지 않은 상태에서 소득이 올라가는 효과만 있었습니다. 당연하죠. 왜냐하면 안전운임제라는 이름으로 그 운임을 올려서 지급하고 그 지급하지 않으면 화주를 지금 처벌하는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소득은 올라갔는데 안전은 오히려 후퇴한 경우들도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화물연대에서 요구하는 자동차나 위험물로의 품목 확대는 더더욱 그 전제가 성립을 안 하는 거고요. 또 이런 자동차나 철강이나 위험물 같은 이런 품목 확대를 요구하는 업종의 경우에는 기존의 컨테이너나 시멘트에 비해서 운송료가 이미 높고 운송기사들의 소득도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송료 문제로 화물기사들의 처우가 문제가 되는 그런 품목도 아니고, 거기다가 안전 문제로 뭐 특별히 부각되고 있지 않은 그런 업종에까지 안전운임제를 확대하겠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대우가 좋은 이런 품목들까지 안전운임제라는 명목으로 결국 임금을 대폭 올리겠다는 그런 것으로밖에 보여지지 않습니다. 제도 효과가 뚜렷하지 않은 상황에서 적용 대상을 확대하는 것은 적절치 않고, 이런 경우에 품목을 확대할 경우에 거기에 들어가는 운임의 상승은 결국 국내 산업의 물류비 상승으로 이어져서 소비자와 국민 부담이 증가되고 물가 인상으로 결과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품목들은 특성이 매우 다양하고 운임 조건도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일률적인 운임 산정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운임제의 취지에도 맞지 않고 또 화물연대 안에서도 처우나 또는 소득이 실제로 굉장히 높은 품목들이 더 큰 이익을 얻기 위해서 운송 거부를 하는 그러한 화물연대의 이번에 결정에 대해서는 국토교통부로서는 물가 또 국민들의 물류비를 책임진 입장에서 절대로 응할 생각이 없고 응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 저희의 입장입니다. 물론 화물연대와는 소통은 앞장서서 계속 할 것입니다. 또 운송 거부를 하더라도 지난번 태풍의 피해를 입은 지역의 복구와 같은 민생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운송 거부를 철회할 수 있도록 설득에 나설 것입니다. 자, 그 다음 국민 여러분께 이 화물연대의 운송 거부에 대한 국토교통부의 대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송 거부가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운송 거부를 하는 경우에 대비해서 이미 국무총리 중심으로 관계 부처들의 장관회의를 통해서 운송 거부에 대비하는 범정부 차원의 합동 대책을 세웠습니다. 만약에 화물연대가 불법적인 행동들을 해나간다면 엄정한 원칙으로 법에 의해서 대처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항만 등의 물류 거점에서부터 운송 거부에 참가하지 않은 운송기사들의 운송을 방해하고 번호판을 찍는다든지 기사들을 사진 찍는다든지 하면서 나중에 보복하겠다는 식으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철저히 대응을 할 것입니다. 만약에 운송 거부로 인해서 항만이나 창고 등의 물건이 쌓이게 되면 화물 운송 기간도 연장을 하고 장치장을 운영을 해서 화물 수용 능력을 높일 계획도 이미 세워 놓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화물 생산량을 운송 거부 전에 최대한 사전 수송해서 물량 부담을 덜어놓을 뿐만 아니라 운송 거부를 한 화물연대 차량을 대체할 수 있는 수송 방법도 최대한 확보를 하겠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국방부가 보유한 군 위탁 컨테이너 차량도 최대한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간에 대체 투입되거나 정상적으로 운송에 참여하는 기사들에 대해서는 고속도로 통행료를 면제하는 등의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아, 특히 문제가 되는 시멘트 수송의 경우에는 시멘트 저장 시설을 보유한 오봉역에 지금 운송이 중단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도 조속히 정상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송 거부가 해결되지 않고 계속 피해가 심각해진다면 아직까지는 발동된 적이 없었던 역사상 최초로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하겠습니다. 만약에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했는데도 운송을 거부를 할 경우에는 일 차로는 삼십 일간의 면허 정지, 그리고 이 차도 거부를 하게 되면 면허 취소까지 법에 의해서 발동이 되게 됩니다. 정당한 사유가 없는 이런 집단 운송 거부 때문에 업무 개시 명령까지 발동되는 사태가 없도록 지금이라도 화물연대는 운송 거부 계획을 철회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국토부도 국회의 관련 논의와 입법 절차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협력을 요청해서 우리가 이미 약속한 안전운임제의 삼 년 연장에 대해선 올해 내에 차질이 없이 입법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고요. 이거를 넘어서는 무리한 요구를 가지고 일방적으로 화물연대가 운송 거부를 하는 것은 국민들도 납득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안 그래도 경제가 어렵고 경제 침체가 우려되는 상황에서 국민들의 외면과 국민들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지금 경제가 어렵지 않습니까? 모두가 힘을 합해도 어려운데 지금 화물연대는 공공연히 반도체 등 모든 산업을 멈춰 세우겠다라고 협박적인 선언을 하고 있는데요. 자기들의 투쟁력은 과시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 과정에서 국민들의 민심은 화물연대를 향해서 싸늘하게 심판의 눈길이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 화물 기사분들께서도 명분 없는 화물연대의 운송 거부에 그대로 집단적인 논리 때문에 동조하지 마시고요. 우리 어려운 국민 경제를 생각해서 운송 거부에 참여를 거부하고 정상적으로 운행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상적인 운행을 하시는 기사분들에 대해서 집단적인 협박이나 운송방해 행위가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경찰을 필두로 해서 우리 국토부가 더 엄정하게 대처할 예정이니 안심하시고 우리 생업으로서의 화물 운수에 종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화물연대와 삼십오 회에 걸친 협의를 했었고요. 화물연대 단독만으로도 지금 열네 차례에 해당하는 대화를 해왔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물연대는 국토부가 대화를 안 한다는 있지도 않은 사실을 가지고 자꾸 운송 거부의 명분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런 점들에 대해서는 정확한 사실관계와 국민들의 뜻을 밝혀서 화물연대의 그런 일방적인 운송 거부에 다수의 기사분들이 휘말려 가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물연대는 성숙한 책임의식을 가지고 지금이라도 집단운송 거부 계획을 철회하고 앞으로의 안전운임제의 향방을 국회에서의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결정할 수 있도록 협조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화물연대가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국민들의 높은 의식을 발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